네, 안녕하세요. 주식투자 전문 채널 이음티비입니다. 네, 오늘 코스피 지수가 이십사 포인트 상승 마감을 했고요. 코스닥도 십 포인트 상승 마감을 했네요. 네, 다우지수가 금요일날, 어, 이백사십칠 포인트 올랐고 나스닥도 백이십육 포인트, 네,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네, 코스피 지수 차트를 좀 보면은, 아, 아침에 좀 오르고 시작하다가 좀 빠졌었죠. 장중에 빠져서, 어, 밑꼬리를 좀 남기고 결국에는, 어, 막판에 올라가면서 최고가, 그러니까 종가가 최고가로 끝난 거죠. 그래서, 어, 망치형 양봉으로 오늘 마감했고 백이십이 평선을, 어, 확실하게, 네, 회복을 했습니다. 네, 미국 다우지수는 아직 백이십이 선까지는 오질 않았고, 어, 금요일에 양봉 마감했는데 여기서 올라가주면 더 좋은 거고 좀 빠지더라도 크게 염려는 안 해도 된다겠습니다. 네, 코스피 지수는 회복을 했는데 또 밑으로 좀 다시 빠지면서 더, 어, 저점 테스트를 할 건지 아니면은 계속 올라갈 건지, 만약 올라가면은 이제 상승폭을 봐야 돼요. 이번에는 상승폭이 이천육백 포인트는 네, 와야 됩니다. 일단 이천육백 포인트 돌파해서 약간 눌림목을 주고 다시 이렇게 가면 좋은데, 어, 상승폭이 이천육백 포인트를 돌파해야만이 다시 조정이 좀 나온다 하더라도, 어, 그 약간 눌림목 주고 올라갈 수가 있는 거죠. 물론 더 가면 좋은 거죠. 이천육백오십 포인트 전고점까지 쉬지 않, 쉬지 않고, 어, 스트레스로 가면 더 좋지만은, 그래서 이천육백까지는 일단, 네, 와야 된다고 봅니다. 만약 안 오면은 또 밑에서 더, 어, 조정을 보이겠죠. 너무 오래 끌으면 좋지가 않다겠죠. 오래 한 달 이상 끌으면은, 네, 조, 증상이 좋지가 않은 거예요. 최소한 한 달 안에는 올라가야 됩니다. 네, 오늘은 뭐 지수가 올라가지고 거의 모든 종목이 상승을 보이고 있는데, 어, 관심 종목을 좀 보면은, 어, 오늘 뭐 거의 다 올라갔죠. 네, 특히 오늘 많이 올라간 게, 어, 엠에프엠 코리아인데, 결국에는 뭐 오늘 십 퍼센트 가까이 올라갔네요. 장중에는 십 퍼센트가 더 올라갔었는데 마감은 아, 구 점 영구 퍼센트, 네, 구 퍼센트 정도 올라갔네요. 백십오 원 상승해가지고 결국에는 천삼백팔십 원에 마감했습니다. 장중에는 천사백 원까지 돌파했었네요. 네, 천오백 원 가면은 백 퍼센트죠. 추천가 칠백오십 원에 매수하라고 했으니까 백 퍼센트. 어, 천 원 아래에 있지. 여기에서도 늦지 않았다고 했는데 여기서만 매수했어도 지금 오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네요. 오십 퍼센트. 근데 올라가는 건 뭐 더블 갈지 더블 가고 조정이 나올지 일단 급등이 한번 나와야 되는데, 어, 뭐 상한가를 친다든가 급등이 나와야 되는데 급등 안 나오고 이렇게 꾸역꾸역 올라가는 게 또 좋은 거예요.
급등 나온다 하면 일단 마무리가 된다고 봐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상한가를 친다든가 이십 퍼센트 이상 올라가서 급등 대, 대량 거래량이 터진다 하면은 일단 매도해 주는 게 좋고, 그렇지 않고 꾸역꾸역 올라가면은 한번 버티는 데까지 버텨, 버텨보는 게 좋죠. 어, 일단 뭐 칠백오십 원에 잡으신 분들이야 뭐 맘 놓고 버텨도 되는 거고, 어, 천 원 이쯤에 잡으신 분들도 이제 많이 올라갔으니까 조금 맘 놓고 버틸 수가 있습니다. 근데 어제 멤버십 회원 전용 방송에서 추천한 종목도 오늘 사 퍼센트 올랐네요. 사 퍼센트. 근데 삼 년 전에 추천해가지고 오백 퍼센트 수익 났던 종목인데 다시 또 매수가 와가지고 어제, 어, 추천을 다시 했습니다. 아, 그때도 더블은 갈 거라고 했는데 결국에는 다섯 배가 갔죠. 네, 어제 추천한 종목 오늘 사 퍼센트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한 십 퍼센트 정도 올라가면은, 네, 방송에서 언급을 하겠습니다. 네, 파인테크닉스도 한 오 퍼센트까지 올라갔다가 결국에는 이 점 칠 퍼센트 상승 마감했네요. 이천육십오 원. 네, 이런 종목은 뭐 좋은 거니까 여러분들이, 어, 매수를 하면 됩니다. 네, 이천 원에 매수해도 되고, 어, 뭐 이천백 원에 매수해도 되고, 이천이백 원에 매수해도 되고, 뭐 천팔백 원에 매수해도 되고, 결국에는 뭐 삼천 원, 뭐 이천칠백 원, 삼천 원, 사천 원 갈 종목이니까, 어, 아무 때나 매수해도 됩니다. 어, 싸게 매수할수록 좋은 거죠. 네, 이음티비 방, 방송방 보고도 여러분들이 좋은 종목 주니까, 어, 멤버십에서도 주지만은 방송에서도 종목을 줍니다. 그런 걸 하면 돼요. 많이 올라간 거 쫓아가는 것보다는, 어, 손절 안 해도 되는 종목, 네, 그런 걸 여러분, 여러분들이 대행을 하면 됩니다. 뭐 운이 따르면 빨리 가는 거고, 그리고 운이 안 따르면 좀 시간이 걸릴 뿐이에요. 네, 일 년 기다려서 백 퍼센트 먹으면 되니까, 어, 여러분들이 너무 조급해하면 안 됩니다. 저 같은 경우도, 어, 시나리오를 짤 때 최대한 일 년까지 보거든요. 빠질 때마다 매집을 해요. 그래서 한 더블 먹으면은 한 번 먹어도 크게 먹는 거죠. 어, 예전에 대환재단 우선주도 그런 식으로 시나리오대로 일 년 기다리라고 해서 기다린 분들은, 어, 삼천만 원 먹고 나오신 분들도 있고, 크게 먹었잖아요. 손실 좀 받다가, 받다가도. 뭐 단기적으로 자잘하게 먹든지 아니면은, 어, 좀 시나리오대로, 어, 좀 매집을 해가지고 크게 먹든지 좀 오래 기다려서 그런 건 뭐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면 됩니다. 장기로 보는 종목은 될 수 있으면은 좀 배당도 나오고 좋은 종목으로 하면 좋죠. 네, 그리고 단기로 하는 거는 거래량이 좀 살아있는 거, 그리고 제가 항상, 어, 앞 방송에서도, 어, 강조하는 종목. 요즘에는 뭐 호재가, 호재나 뜨고 테마나 엮기하게 올라가지, 어, 잘 안 올라가는 장세라 상한가를 강조하는 경우는 별로 없는데, 저 예전에는 상한가 친다고 하면은 상한가 확실하게 쳤고, 그리고 또, 어, 엠에프엠 코리아도 세력이 분명히 매집했다, 매집한 흔적이 많이 보인다, 올라갈 것이라고 방송에서도 여러 차례 언급했고, 특히 멤버십이나, 어, 리딩방에서도 언급을 많이 했습니다. 그런 강조하는 걸 하면은 확실히 수익이 빨리 나고 많이 납니다.
근데 이엘더블유는 오늘 한국거는 백이십 원에 끝났고, 그리고, 어, 미래거는 백오 원에 끝났는데 오늘 정확하, 정확하게 종가는 백십오 원이에요. 백십오 원. 종가에 일부 저가에 매도하신 분이 있어가지고 백오 원에 끝났는데 백십오 원이 정확한 가격입니다. 지수가 이십사 포인트나 올랐는데도 오늘 콜이 많이 안 올라간 거는, 어, 지수는 고점이 왔는데, 어, 차트를 보면 지수는 전고점 돌파, 여기를 돌파했잖아요. 지수가 여기 있을 때 이 종목이 백팔십오 원에 있었거든요. 백팔십오 원까지 갔었는데 백십오 원에 끝난 거는, 아, 지금 갑자기 백십오 원이니까 백십오 원에 끝난 거는 선물지수가 안 올라가서 그래요. 선물지수가. 선물지수는 분차도 보더라도, 어, 여기가 고점이거든요. 여기가. 여기가 백팔십오 원에 했던 고점인데, 그러니까 일 점 팔이, 네. 아, 여기 이렇게 봐야 되겠네. 여기가 일 점 팔이가 아니라 삼십삼 점 삼, 여기 거의 삼십삼, 삼백삼십사 포인트 코스피 이백 지수, 지수가 여기, 여기가 와야 되거든요. 선물 지수 차트가. 근데 아직 거길 오지 못해가지고, 어, 백십오 원에 끝난 겁니다. 그리고 또 시간가치가 며칠 지났잖아요. 금요일부터 토, 일, 월 시간가치가 지났기 때문에 그것도 빼고, 만약 여기까지 왔다면 오늘 한 백오십 원 정도에 끝나지 않았을까 싶네요. 백오십 원. 삼십 원 정도는 시간가치로 거시기 된 거죠. 그래서 한 파트 더, 코스피 지수가 한 파트 더 올라가 주면 이제 한 이백 원까지. 그러니까, 어, 이십일 평선 골드 크로스가 발생하면은 이백 원 넘어갈 것 같네요. 이백 원. 금요일날 구십오 원에 잡은 거는 아침에 백이십 원에 매도를 했고, 이십오 퍼센트에서, 어, 삼십 퍼센트 정도 수익 보고 매도를 했고, 금요일날 잡은 거는 이제 홀딩을 했네요. 금요일날 잡은 거는. 목요일날도 잡고 금요일날도 추가 매수 하신 분은 평균 단가가 백이십오 원에서 백삼십 원 사이거든요. 그러니까 아침에 백이십 원에 금요일 잡은 거 매도하라겠죠. 근데 그래도, 어, 한 십 원 정도는 손실이죠. 십 원 정도는. 일단은. 그 대신 평균 단가를 백칠십 원에서 백삼십 원 아래로 내려놨잖아요. 평균 단가를. 그리고 만약에 백칠십 원까지 간다면 만주만 있어도, 네, 쉽게 얘기해서 한 사십만 원, 오십만 원 수익이 나는 거죠. 어, 다 갖고 있으면 좋은데 일단 금요일날 잡은 건 수익이 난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수익이 난 거나. 계좌를 따로 운영하시는 분은 수익 매도가 확실하게 된 거고, 계좌를 한 계좌 가지고 했어도 결국에는 그건 수익 매도나 똑같은 거예요. 어, 여러분들이, 어, 계좌를 보고 하라고 했잖아요. 계좌를. 종목을 보고 하지 말고. 그래서 금요일날 잡은 거는 수익, 어, 수익이 난 거나 마찬가지고, 예를 들어서 뭐 십 원 손실 났다고 하더라도 평균 단가를 확실하게 낮춰놨으니까, 어, 내일 올라가면 큰 수익이 나는 거고, 그리고 또, 어, 비중을 줄여놨잖아요. 비중을. 그래서, 어, 위험을 조금 회피를 해놨잖아요. 그래서 빠지면 또 다시 추가 매수할 수가 있고, 만약에 그렇게 안 하면은 내일 만약에 올라가면 좋은데 만약에 빠질 수도 있잖아요. 빠지면 추가 매수 못해요. 부담 가가지고. 그러면 그냥 또 기다리다 보면 결국에는, 어, 수익 내기가 더 어려운 구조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그때그때 리스크를 그 줄여가면서 대응을 하는 게 맞습니다. 저도 금요일날, 저번 주 금요일날 추가 매수를 사만 주 했다가, 어, 이만 주는 종가에 팔았어요. 수익을 내고. 그래 이만 주만 홀딩해서 또 홀딩한 것도 오늘 백이십 원에 팔았고. 그래서 칠십만 원 일단 수익을 냈는데 나머지는 홀딩을 하고. 일단 지수가 확실하지 않을 때는 이런 식으로 해야 되고, 조금 더 확실해질 때는 비중을 조금 더, 어, 해도 됩니다. 대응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수익률이 커지고, 그리고 또 손실 보더라도, 어, 손실률이 적어지는 거죠. 네, 무조건 하면 안 되고 그런 식으로 쪼였다 풀렸다 해가면서 네, 해야 됩니다. 주식 투자도 마찬, 마찬가지예요. 아주 뭐 장기 투자 아니면은 여러분들이 어, 오르면 좀 챙길 줄 알고 해야 되, 되거든요. 셀바이오 휴먼텍 같은 경우도 오늘 오천백팔십 원까지 올라갔는데 사천칠백 원에 잡은 거는 한번 사천칠백 원에 이천 주 잡았는데 천 주는 한번 팔아봤거든요. 천 주는. 근데 천 주가 다 팔리질 않았네요. 오천백팔십 원 찍었는데 일부는 팔리고 일부는 안 팔렸습니다. 만약에 다 팔렸으면은 오십만 원 먹은 거잖아요. 오십만 원. 그럼 나머지 가지고 상한가 친다든가 뭐 호재가 떠가지고 급등 나오면 또 한 오백만 원 먹는 거고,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빠지면 또 잡고, 현금을 안 해놓으면 또 이렇게 빠지면 또 못 잡잖아요. 그러면 한 번도 못 챙기고 계속 왔다 갔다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뭐 언제 뭐 여기서 뭐 상한가 칠지 뭐 한 달 더 있다 갈지 모르잖아요. 저번에 얘기했지만 주식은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일 년도 한다겠지, 일 년. 그리고 가다가 진짜 상승 추세에 딱 탄다 이거죠. 네. 탈 때 그때는 이런 식으로 와요. 엠에프엠 코리아만 상승 추세가 탄다 하면은 그런 느낌이 판단이 온다 할 때는 어, 끝까지 한번 들고 있는 것도 있어 보는 거죠. 네. 그런 식으로 대응하면 되고, 어, 그거는 여러분들이 기간을 정확하게 정할 수가 없어요. 어떤 건 육 개월 만에 올라가고 삼 개월 만에 올라가고, 제가 기른 거는 이 년짜리도 봤어요. 이 년, 이 년, 삼 년. 이 년, 삼 년 안 가다가 다섯 배, 열 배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결국에는 가긴 가요. 결국에는 안심종목은 다 갑니다. 어, M, 아, 엠에프엠코리아 말고 파인테크닉스도 어, 벌써 세 번은 해줬잖아요. 세 번은 오르락내리락 했죠. 이천 원에서 삼천 원까지 거의 세 번. 그거 안 챙겼어 봐요, 그거. 벌써 챙겼으면 벌써 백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난 거잖아요. 백오십 퍼센트. 두 번만 챙겼어도 백 퍼센트 수익이 난 거예요, 금년에. 그리고, 어, 안 챙겼으면 다시 또 원이 좋은 거고, 이런 식으로. 어, 다 챙기기 싫으면 절반이라도 챙기라 했잖아요, 절반. 내가 뭐 오만 주 있다 그러면은, 어, 이만 오천 주 챙기고, 또 빠지면 또 이만 오천 주 잡고.
또 챙기고 잡고 이런 식으로. 대응을 어떻게 하느냐가 중요해요. 대응을. 예를 들어서 여기서 팔았으면 여기서는 삼만 주를 잡을 수 있는 거죠. 삼만 주를. 이만 오천 주 팔았으면 삼만 주를 더 잡죠. 한 사만 주 잡겠네요. 사만 주. 또 사만 주 잡고 또 올라가면 또 그러면 사만 주, 오만 주에서 사만 주로 잡으면 구만 주가 되는 거죠. 육만 주에서. 그럼 또 여기서는 또 사만 오천 주를 팔고 또 사만 오천 주 가져가는 거죠. 그런 식으로 시나리오를 짜면 됩니다. 너무 욕심을 부려도 안 되지만 너무 태만하게 그냥 대응을 안 하고 있어도 불리해요, 주식은. 네, 멤버십만 가입해도 뭐 거의 뭐 리딩 수준이잖아요. 자세하게 알려주잖아요. 매수가 대응하는 방법, 매도가, 단기, 장기 뭐 다 언급해주고, 어, 리딩방에서도 리딩방은 뭐 아주 더 세밀하게, 어, 전부 다 조목조목, 어, 리딩을 해주잖아요. 그렇게 해도, 어, 어렵다고 합니다. 심리로 하지 말라고 해도 심리로 해요. 심리로들. 네, 투자는 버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리스크 관리예요. 리스크 관리. 리스크 관리를 최대한 하면서 수익을 조금씩 조금씩 봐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내 운영 자금을 보고 내 총알을 보고 대응을 해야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뭐 내가 삼천만 원이 있다 그러면 뭐 파인테크닉스 여기서 이천 원에 만 오천 주를 다 몰빵 몰빵하고 싶다 그러면은 몰빵하면 안 되죠. 예를 들어서. 그러면 돈 나올 구역이 있다. 뭐 하지 말, 예를 들어서만 천 원까지 빠진다 그러면 어, 또 한 삼천만 원 나올 때가 있으니까 이때 뭐 또 사면 되니까 이러면 해도 괜찮아요. 이러면은. 그런데 내 총 재산이 삼천인데 더 이상 나올 돈이 없어. 근데 여기서 몰빵하면 안 되죠. 최소한, 어, 천만 원 정도는 갖고 있어야죠. 삼천만 원이 있다면은 이천만 원만 사고 최소한. 그러면은, 어, 이천만 원에 만 주를 사잖아요. 그럼 천 원까지 빠지면 또 천만 원에서 또 만 주를 사는 거예요. 똑같이. 그런 식으로, 어, 대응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물론 뭐 이런 종목이 장이 좋으면 천 원까지 빠질 일도 없고, 네, 뭐 천팔백 원까지는 빠졌지만 천 원까지는 빠질 일이 없죠. 천 원까지 빠지려면 지수가 엄청 빠져야 돼요. 이천 포인트 밑으로 그냥 더 확 내려가야 됩니다. 엄청나게 빠져야 천 원까지 빠집니다. 네, 주식 투자는 겁먹게 하는, 겁먹고 하는 게 아니고 어떻게 대응을 할 것인가 잘 머리를, 어, 여러분들이 써가면서 대응을 하는 거예요. 대응을. 근데 이엘더블유는 여러분들 함부로 하면 안 되고요. 방향성 알아야 된다고 했죠. 네, 제가 이제 콜이, 어, 유리하다고 했는데 결국엔 콜은 계속 수익이 나잖아요. 풋은 오늘 완전히 오늘 같은 경우도 반토막이 났어요. 반토막이. 백 원짜리가 오십 원 됐네요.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콜은 수익률은 좀 떨어지더라도 그래도 수익이 전부 났잖아요. 이런 식으로. 오늘 아침에 동시호가에 백이십 원에 매수했을 때는 한 삼십 퍼센트 가까이. 구십 원에 잡으신 분은 삼십 퍼센트 수익 내고 팔았고, 구십오 원에 잡으신 분은 이십오 퍼센트 수익 내고 팔았고, 저는 아침에 이제 백이십 원에 잡은 콜은 다시 구십오 원에 잡아가지고 종가에 매도를 해버렸습니다. 미래는 거래량이 없어가지고 좀 매도, 종가에 매도할 때 좀 불리하고, 그리고 어, 한국계 거래량이 좀 많아가지고 매수 매도하기는 좋은데 이게 좀 높아요. 가격이 오 원, 십 원 더 높아요. 그래서 어, 돈을 더 투자를 해야 되는 거죠. 그래도 왜곡이 많지 않으면 한국 거라는 게 좋고, 왜곡이 좀 크면은 미래 거라는 게 좋고, 장중에 파는 건 상관이 없는데 종가하고 시가에 파는 거는 미래가 약간 불리합니다. 근데 이엘더블유는 함부로 하시면 안 되고 코스피 지수 추세를 어느 정도는 알고 해도 여러분들이 하는 거지, 그냥 막연히 선물 차트만 보고 하면 백 퍼센트 도박입니다. 근데 아직도 멤버십 안 들어오신 분은 들어오시고요. 그리고 리딩방에 들어오고 싶으신 분은 멤버십 가입 후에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방송은 이만 마치고요. 내일 화요일 장 마감 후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임티비였습니다.